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3월 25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2월 24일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22일부터 23일까지 성정협 주석 강택림이 인솔한 성전염병 예방통제 감독지도조는 계속해 우리 주에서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일선에서 감독 지도했습니다. 강택림은 화상 연결 방식으로 훈춘 림시병원 의료구호 및 폐쇄식 관리 상황, 통상구 전염병 예방통제 상황 및 전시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 상황을 상세히 요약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림시병원에서는 인원 배치를 최적화하고 분류 치료를 견지하며 의료 자원을 합리하게 배치하고 중약 관여, 심리 인도 등 방식을 통해 환자에게 고효율적인 의료 구조와 간호봉사를 제공해야 합니다. 통상구에서는 사람, 물품, 환경 등에 대해 동시에 예방조치를 취하는 것을 견지하고 폐쇄식 관리를 엄격히 실행하며 국문을 잘 지키고 외부 유입 방지, 내부 반등 방지 방어선을 튼튼히 구축해야 합니다. 격리 해제와 치유 퇴원 인원에 대한 배치 사업을 착실하게 잘하고 철저한 소독 멸균, 개인 방호 조치를 엄격히 실시해 전파, 확산 위험을 철저히 막아야 합니다. 강택림은 또 주 정무중심에서 열린 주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 소조회의에 참가해 주당위 주정부와 함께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연구했습니다. 강택림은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연변주 각급 간부들은 사상과 행동을 전염병 예방통제에 관한 습근평 총서기의 중요 연설, 중요 지시 정신에 확실하게 통일시키고 선출란 부총리의 포치 요구와 성당위, 성정부의 결책 배치를 따라 인민 우선, 생명 우선을 항상 견지하며 제반 예방통제 사업을 엄밀하고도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틀어줘야 합니다. 동시에 제로 행동을 단호히 집행하고 네 가지 응당, 네 가지 모두 요구를 애누리 없이 실시해 전염병을 예방통제하는 격전에서 견결히 승리해야 합니다. 대중의 정상생활과 진찰 수요를 총괄적으로 보장하고 생활 필수품을 제때 배송 공급해 민생 난제를 타파해야 합니다. 높은 질로 핵산 검측 사업을 완수하고 위험 인원을 조사해내는 즉시 이송하고 응당 격리해야 하는 사람을 모두 격리하며 당일 업무를 명확히 하고 당일 업무를 확실하게 총화하는 것을 확보해야 합니다. 봉쇄 통제구역, 관리 통제구역 확정을 과학적으로 최적화하고 조사, 감독, 선전, 봉사, 관리 사업을 착실하게 잘하며 대중이 전민 방역에 적극 참여하도록 인도하고 동원하며 일선의 사업일꾼들을 관심하고 강력하고 질서 있게 예방통제 사업을 잘해야 합니다. 성당위 상무위원이며 주당위 서기인 전금진, 성정협 부주석 지건화, 주당위 부서기이며 주장인 홍경, 주정협 주석 강방이 각기 상술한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전염병 상황에 적극 대응하고자 연길시 여러 부문에서는 연일 총괄적으로 배치하고 협력해 방역물자 공급 수요를 전력 담보하면서 전시 전염병 예방 통제기간 방역물자 포장 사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연길 국가고신기술산업개발구에 자리 잡은 중소기업 공업단지입니다. 오전 10시 반 방역물품을 실은 차량 여러 대가 도착하자마자 사람일꾼들이 신속히 물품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도로 상황에 따라 운송 차량의 도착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기에 입고하는 작업은 24시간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소기업 공원 내 여러 저장고에는 이렇게 박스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 방역물자들은 모두 이제 곧 진행될 핵산 검측 사업에 사용될 방역물품과 소독용품들입니다.
전염병이 발생한 이래 연길시에서는 과학적으로 방역물자를 조달해 포장, 입고, 점검, 배차 차량 운송 등 제반 사업을 실속 있게 전개하면서 방역물자의 충족한 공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基本上每天都要进货到3到5车吧，然后出货呢是在这个咱们全民核酸检测的前一天，然后会这个向这个下面各乡镇街道来这个发放物资，然后平时的话可能是有这个小的这个货物要出库，就是哪一个单位的物资不够用的时候，然后会这个出少量的货物啊。
3월 23일 저녁 5시까지 연길시는 의료용 방호복 22만 6,960벌, 의료용 모자 19만 4,050개, 의료용 신발 커버 20만 3,680쌍, 일회용 고무장갑 17만 1,200쌍, 방호 마스크 20만 6,200장, 의료용 방호 안경 9만 5,600개, N95 마스크 24만 2,200장, 75% 알코올 5,359통, 5% 차염소산 나트륨 소독제 2,525통 등을 발급했습니다. 이 밖에 연길시 물자 발급 사업 현장에는 주당위 통전부에서 조직한 당외 간부 돌격팀, 연길시 림업국 돌격팀 등 여러 단위와 기업의 삼일꾼 100여 명이 동원됐습니다. 이들은 운반일꾼, 창고 관리일꾼으로 변신해 모두가 힘을 합쳐 방역사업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我们现在有的物资呢，就是基本上大部分是咱们市政府来这个集中采购的，那么有一小部分呢是咱们这个爱心企业呀，还有我们的各个这个社会团体来捐赠的。现在呢已经扩充到6个库房了。我们现有的就是说以马上要入库的，包括我们现有的库存量的话，能够保证全市市民做2到3轮的全民核酸检测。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통제 전역에서 전주 소방구조대원은 주동적으로 청문회 난관을 맞받아 나갔습니다. 그들의 화염감 깃발은 핵산 검측, 물자 운송, 텐트 구축, 살균 소독, 중점구역 출입관리 통제 등 곳에서 높이 나부끼고 있습니다.
3월 초일에 전주각급 소방부문에서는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초심사명 실천과 책임 담당 체현의 시험장으로 간주하면서 당원 돌격팀을 조직하고 전문 훈련을 펼쳤습니다. 이들은 전문 인원, 차량 설비 등 면의 우세를 이용해 살균 소독, 수송, 물자 운반 등 임무에 적극 뛰어들었습니다. 각급 소방부문에서는 또 야간 화상 추출 검사 방식을 이용해 전주 격리장소, 지정의료기구, 양로원, 타기 쉽고 폭발하기 쉬운 장소 등 곳의 소방안전, 당직 인원에 대한 감독 지도 검사를 진행해 관련 인원들의 특수시기 소방안전의식을 제고시켰습니다. 그들은 또 전주에서 200명으로 구성된 전문 살균 소독팀을 조직해 주거단지, 고속도로 입구 등 관련 방역 장소에 대해서 엄격한 살균 소독을 진행했습니다.
我们利用微信、微博、抖音等拍摄制作了一批用火用电安全提示，同时在利用视频线上对养老院这些重点单位的负责人进行培训，督促落实消防安全管理制度，严防火灾事故发生。
在这场与新冠病毒战斗的过程中，很多的消防救援人员逆行而上，冲锋在前。我们看到了累得瘫坐在小区单元口门前睡着的他们，看到了在高速口为物资车辆进行24小时不间断消杀的他们，还看到了为安慰隔离男孩隔窗比心传递爱心的他们。无数个他们在为我们保驾护航，无数个感动的瞬间让人记忆犹新。延边正凝聚强大合力，全力以赴战胜病毒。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이 갑자기 들이닥치자 우리 주 광범한 사회구역 사업일꾼들은 즉각 전염병 예방통제 최전방에 뛰어들었습니다. 연길시 건공가두 연홍사회구역 민정부주임 조산도 그중에 한 사람입니다. 21일 저녁 7시가 넘은 시각에도 조사는 한창 사회구역에서 이튿날에 있을 핵산검측 관련 물자 준비에 바삐 돌아칩니다. 매개 지점에 필요한 물품을 분류해 지정된 위치에 놓으면서 이튿날 아침 사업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또 수시로 걸려오는 전화에도 하나하나 내심하게 흥합니다. 동료들도 수치를 통계하고 물자를 접수하며 의료 삼일꾼과의 연락을 취하는 등 각자의 일터에서 바삐 보내고 있습니다. 사업의 편리를 위해 3월 11일부터 지금까지 조사는 줄곧 사회구역에서 숙박하면서 밤늦게까지 일해왔습니다. 그는 새벽 4시, 5시면 일어나 주민들을 위해 여러 가지 증명서를 인수해주는 등 작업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如果我准备睡觉之前吧，因为都会接电话，然后明天有一些那个工作呀，也是需要提前去布置、提前去了解。因为我们的工作人员你也看到了，就全部都在一线上。然后其实家里孩子都挺小的，然后你考虑到就是人家不都说嘛，你共产党员得站到前面嘛，尽自己个人的力量吧，就是多为社区的人就是分担一些。
누구보다 드높은 열정을 안고 사회구역 사업을 해온 조산이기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사회구역에서 조사는 주로 최저생활보장 사업을 책임졌는데 전염병 예방통제 기간에도 최저생활보장 관련 사업을 중단할 수 없었습니다. 하여 조사는 본직 사업을 잘하는 한편 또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을 전개하다 보니 매일 3, 4시간 정도 눈을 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연속 며칠 사업일터에서 바삐 보내면서 가정을 돌볼 겨를이 없었지만 조사는 이런 자신이 딸에게 좋은 본보기로 되길 바란다고 말합니다.
我姑娘前一阵儿写了一篇作文，她说我的妈妈是一个一线的工作者，然后我挺想她的，我想跟她一起玩，我想让疫情赶紧结束，我就可以看到她了。然后她给我发过来了，然后还给我画了一幅画，然后我就觉得可能我现在做的这些东西就会影响她，让她成为一个就是正直、有担当、有责任心的人。
早春的夜晚，凉气袭人。晚上10点，延吉市建工街道盐红社区里依然灯火通明。社区工作者们在各自的岗位上忙碌着，和城市静态管理下静谧的街道形成了鲜明的对比。
아침 6시가 되자 조사는 여러 가지 물자를 가지고 자기가 책임진 핵산 검측 샘플 채취 지점으로 향합니다. 또 분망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主要是负责协调吧，然后物资的供给，然后人员的签到，然后整个人员的分配，我们都需要掌握，包括中午盒饭的发放啊什么的。比如说那个有一些比较紧急的困难什么的，都会找到我，然后我去帮他们协调解决。
우리 주변에는 조산처럼 맡은 바 사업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회구역 사업일꾼들이 많고도 많습니다. 그들은 연장 근무를 해가면서 오늘도 전염병 예방 통제 일선에서 묵묵히 대중의 평안을 수호하고 있습니다.
방역 최전선에 기꺼이 기여하고 두려움 없이 일하는 의료 일꾼, 공안 간부 경찰 등이 있다면 방역 후방에는 묵묵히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자원봉사자와 광범한 주민들이 있습니다. 그중에는 연변 조선족 전통음식협회 회원들도 포함됐습니다. 요즘 연길시 해란강 돌솥밥 음식점에서 회원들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바삐 보내고 있습니다. 일부는 채소를 씻고 국을 끓이는 일을 맡았고 또 일부는 요리를 만들고 밥을 담는 일을 맡았으며 또 일부는 도시락을 포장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분공이 명확하게 각자 맡은 바 일을 착실히 완수하면서 애심 도시락의 제작과 배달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길시에서 정태관리를 실시하자 그들은 인첨 전염병 대처 일선 사업일꾼들을 위한 도시락을 만드는 일에 뛰어들어 하루 3끼 도시락을 책임졌습니다.
3点起来开始准备早餐，一天3顿，晚上送完是7点。比起他们的辛苦，我们这点辛苦是微不足道的。能为他们抗疫人员做点事情，我们也特别开心。
연변 조선족 전통음식협회는 도합 70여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염병 대처 가운데서 그들은 주동적으로 자금과 물자를 기부하고 도시락, 식품, 방역물자를 제공했으며 지역 일부는 종업원들을 이끌고 일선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我作为朝鲜族传统饮食协会的一员，疫情爆发以来，积极投身到为一线抗疫人员服务当中，已经为一线人员免费送去800份热乎的盒饭，为一线抗疫贡献一份力量。
전염병 예방통제 선전 유동 차량이 연길시의 크고 작은 거리 골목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확성기를 통해 방역 정책과 방호 지식을 부단히 선전하고 광범한 시민들이 당면의 전염병 예방 통제 사업에 적극 배합하도록 호소하면서 예방 통제 사업을 선전하는 이동 진지로 되고 있습니다. 이 전염병 예방 통제 선전 유동 차량은 연길시 모 부동산 기업에서 제공한 것입니다.
正好我们公司里边有一台这种专门做这个 LED 的电视屏的这种广告车，然后就把这个想法呢联系到了咱们延吉市委那个宣传部，然后得到了他们那个支持。沟通完了之后，然后就开始每一天早晨7点半，然后就上道开始沿着延吉市的大街小巷，然后开始做这种视频和音频的这种宣传。
3월 20일부터 매일 아침 7시 30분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이 차량은 연길시 거리를 순회하면서 선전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 일평균 150km가량 운행합니다. 이 차량은 주거단지 집중구역에 이르면 잠시 멈춥니다. 하루 동안의 일이 끝난 후 회사에서는 차량 전반에 대해 꼼꼼한 살균 소독 작업을 합니다.
연변주 신종 코로나 폐렴 전염병 예방통제 사업지도소조 판공실은 3월 25일 우리 주 신종 코로나 폐렴 발병 상황에 관한 통보를 발표했습니다.
3월 24일 0시부터 24시까지 연변주에서 새로 증가된 본지방 확진 병례가 없습니다. 무증상 감염자는 2명이 증가되었습니다. 확진자 17명이 치유돼 퇴원하고 무증상 감염자 7명이 의학격리에서 해제됐습니다. 3월 1일 이래 6일로 확진 병례 117례, 무증상 감염자 80명이 보고됐습니다.
3월 24일부터 도문시 우정택배 업무가 전면 개통되었습니다. 도문 시민들은 각 우정지국을 통하거나 혹은 방문 수취의 방식으로 국내 국제 택배를 보내할 수 있습니다. 우정배송 전체 사업일꾼들은 요구에 따라 정기적으로 핵산 검측을 받고 하루 두 차례 체온 감측을 진행합니다. 우편물 처리 장소는 매일 두 차례 전면 소독을 진행하고 종사 인원들은 요구에 따라 제반 방호를 잘하고 있습니다. 돈화시 전지협회 회원들은 일전 주제가 선명한 전염병 대처 영웅들을 구가하는 작품 62폭을 선보여 전염병 대처 기간 묵묵히 기여하고 있는 영웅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연변이 하루빨리 전염병 대처에서 전면 승리를 이룩하기를 바랐습니다. 훈춘시 인민병원에서는 일전 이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24시간 내 핵산검측 음성증명을 제출해야 되던 대로부터 48시간 내 핵산검측 음성증명을 제출하는 것으로 진찰 요구를 조정했습니다.
오늘은 연길시에서 정태관리를 실시한 지 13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래 렌즈를 따라 정태관리하의 연길의 모습을 함께 보시죠.
우리 함께 힘을 합쳐 어렵게 얻어낸 방역 성과를 잘 지키고 하루속히 이번 전역의 승리를 전면 쟁취합시다.